어, 경기에 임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트랙에서는 사백 미터 남중 일 학년 경기가 펼쳐지고 있는데요. 일 레인의 온양용화중학교 김기진, 이 레인 울산 스포츠과학중학교 오대찬, 삼 레인입니다. 충북체육중학교 정희준 선수가 준비합니다. 자, 사 레인 산본중학교 채지원 선수입니다. 오 레인에서 뜁니다. 대흥중학교 김세준 선수. 자, 그리고 육 레인 진주 대곡중학교 정유신 선수 준비합니다. 칠 레인에서 뜁니다. 시곡중학교 조윤호. 마지막 팔 레인 서구중학교 김시원 선수까지 여덟 명이 뜁니다.
자, 다른 경기는 일 학년부 경기가 별도로 없습니다. 그래서 만 일 학년들도 삼 학년 선배들과 이 학년 선배들과 함께하는 경기죠. 근데 이제 한국 중고육상연맹에서 주최하는 대회는 이렇게 학년별 대회가 있어요. 어, 학년별 대회인데 일 학년부만 따로 경기를 하는 거죠.
네,
자, 여덟 명의 선수, 지난해 초등학교 때는 이 사백 미터 종목이 없었어요. 자, 중학교에 와서 처음 실시하는 사백 미터 일 학년부 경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사백 미터 남자 중등부 일 학년부 결승전 경기입니다. 경기 출발했습니다. 자, 트랙 한 바퀴를 도는 사백 미터인데요. 첫 곡선 주로를 달려나오는 여덟 명의 선수들. 올해 처음으로 사백 미터를 접하는 일 학년 선수들입니다.
네.
잠시 후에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아무래도 선수들이 이제 사백 미터 같은 경우 일 학년이기 때문에 경기 경험이 이렇게 많지 않거든요.
네.
이렇게 큰 대회, 전국 대회에 나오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오버페이스 하는 경우가 많아요.
예.
그래서 자신, 자신의 페이스를 안, 에, 평상시 연습했던 데 달려주는 게 중요하죠.
네. 자, 현재 육 레인의 진주 대곡중학교 정유신 선수가 선두로 모습을 보이고 있고, 자, 삼 레인에서도 앞으로 치고 나옵니다.
네, 정유신 선수는 초등학교 때부터 백 미터 스프린터 선수였거든요.
네.
자, 이제 사백 미터로 주종목을 바꾸면서 현재 선두를 레이스하고 있습니다.
자, 삼 레인의 정희준 따라붙고 있고요. 이 레인의 오대찬도 따라붙습니다. 육 레인의 정유신 계속해서 밀고 갑니다.
자, 자, 오, 오대찬 선수가 역전했고요.
결승선 들어옵니다. 자, 정유신, 오대찬, 정희준 선수로 들어왔군요.
네.
자, 정유신 선수, 진주 대곡중학교의 정유신 선수가 금메달 차지했고요. 울산 스포츠과학중학교의 오대찬 선수가 막판에 역전시키면서 두 번째로 들어왔습니다.
자, 그래서 페이스 안배가 이제 중요하다 말씀드렸죠. 어, 초반에 페이스가 빨라지면 후반에 백 미터